안녕하세요, 설기입니다. 낮에는 따뜻한데 밤에는 쌀쌀하네요. 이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. 지나가는데 어떤 사람이 이 말을 하면서 지나가더라고요. 오늘도 운동 잘하고 왔습니다. 요즘 다이어트를 안 했는데 다시 마음을 다잡고 열심히 다이어트를 해야겠어요. 너무 게을러지고 나태해지고 그런 것 같아요. 오늘은 차가 많이 다니네. 늘 생각하는 거지만 여기 참 예쁜 것 같아요. 이 예쁜 곳에서 누군가랑 같이 있으면 좋을 텐데 아쉽네요. 그렇게 늦은 시간이 아니라 그런지 사람 소리가 많이 들리네. 그러면 오늘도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꿈 꾸세요. 안녕.